안녕하십니까. 비비님들, 오늘은 좀 약간 색다른 이야기를 말씀드려 볼게요. 집값 오를까요? 아니면 내릴까요? 비비님들 살고 계신 집 또는 아파트 값이 오를까요? 여기에 관점을 두고 같이 저랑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제가 공인중개사 자격증은 있습니다. 그러나 부동산은 차리지 않았습니다. 차리나 마나 개점 휴업일 테니까요. 제 능력이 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따긴 땄지만 해놔야 저는 자신이 없어서 그만두었습니다. 그러나 오늘 저는 부동산 관련 팁을 좀 말씀드려 볼게요. 제가 부동산 사무소를 운영한다거나 주택거래 분야에 근무하진 않는다는 말씀이에요. 왜냐하면 부동산에 가시면요, 다 아시겠지만 일단 거래를 성사시켜야 중개료가 나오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분들은 무조건 살 사람한테는 오른다, 팔 사람한테는 떨어진다, 이렇게 말하겠죠. 물론 팔겠다고 하시는 손님에게 지금 팔지 않으면 다 더 떨어질지도 모르기 때문에 지금 팔 적기라고 합니다. 당연하지요. 그런 면에서 저는요, 완전히 평범한 시민의 한 사람으로, 그리고 아직은 부동산 거래에 관심은 없지만 혹시 집값이 오를까 하는 마음은 모두 궁금하시리라고 믿습니다. 먼저 집값은 반드시 오른다는 관점에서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. 우선 이 표를 보시면 아시게 될 겁니다. 그런 표는 파워포인트로 보여드릴게요.
비비님들, 이 표를 한번 보실래요? <clears throat> 앞으로 부동산 값이 오를 건가 아니면 떨어질 건가, 이 표를 보면 단순하게 나와요. 인구 밀도를 한번 보십시오. 서울은 16,700명입니다. 어마무시하죠. 런던도 이래요. 우리가 하는 뉴욕도 2,050명입니다. 동경 4,750명입니다. 서울 다시 한번 보세요. 서울 어떻습니까? 16,700명이죠. 이게 무슨 이야기를 여기서 할 수 있을까요?
집값 오를 수밖에 없다는 말씀이죠. 그래서 홍콩은 요즘에 그 부동산 가격 하락이 이루어졌어요. 역자산 상태에 빠져가지고 모기지론, 주택담보대출 차입자들이 막 늘어나서 또 다른 부동산 위기가 우려된다고 홍콩 신문이 25일자로 보도했습니다. 역자산 담보로 잡힌 주택가격이 대출 금액이 더 많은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. 집값이 1억인데 대출은 1억 2천 이렇게 하면 쉽겠죠. 그러니까 집값보다도 대출금이 비싸면 이건 경제는 폭망이죠. 지난해 뭐 반정부 시위됐지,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도 홍콩도 막 왔지. 그러면서 홍콩 그 시중은행들이요, 이 모기지 대상 주택의 가치를 좀 낮춘다 그랬어요. 이거 기가 막힌 얘기잖아요. 그러면 더 많은 임대를 한 사람들이 역자산 상태에 빠질 수밖에 없고 이게 패닉 매도로 이어질 수가 있단 말이죠. 빨리 팔아야 돼. 너도 팔고 나도 팔고 막 급매 이러면은 홍콩 그 부동산 중개업자들이 얘기한 걸 보면요. 지난주에 12.5에서 3.52% 하락했다. 그것은 쉽게 말하면요. 이 지수가 낮을수록 은행들이 부동산 업계 전망을 부정적으로 본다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12점에서 3.5로 5포인트로 낮아졌으니까 은행들이 부동산을 앞으로 홍콩 은행들은 굉장히 나쁘게 본다는 이야기죠. 그거죠. 이걸 볼 때 우리는 어떻겠습니까? 우리나라 서울, 인천 도시가 엄청나게 임금이 또 높습니다. 이걸로 볼 때는 아파트값 오르지 않을 수가 없어요. 홍콩은 얼마겠어요? 여기 홍콩은 뭐, 안나 도시만, 홍콩은요, 무료요. 이래요. 이게 써질라나 모르겠네. 홍콩은 5만. 5만. 5만.
5만 명인데 홍콩에 이런 일 안 나겠습니까? 여기 표에서 우리 비비님들 보면은 앞으로 내 집이 오를 건가 안 오를 건가, 수도권에 있는 내 집이 오를 건가 안 오를 건가는 비비님들이 잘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
어떻습니까? 경제가 나빠지고 세계 경제지표가 하락하면요, 집값은 홍콩처럼 대출이 집값보다 더 많아질 수 있습니다. 그럼 큰일 납니다. 타산지석의 일만은 아니므로 지금 서울의 비싼 호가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. 경제가 나쁘면 우선 먹고 사는 문제가 제일 중요한 일이 되잖아요. 경제가 나빠지면 사회 온갖 금융 불안이 와 급히 쓸 돈이 막 생기고 너도 나도 집을 내놓게 되는데 하루아침에 몇천만 원, 몇 억씩 떨어지는 기류를 타면요, 손절매, 급매 막 쏟아져 나옵니다. 전국 아파트 전세가율이 70% 선이 무너진 건 오래전이에요. 그러니까 1억짜리 아파트라면 전세가 7천만 원이라는데 전세 8천만 원도 돼요. 집은 안 사고 전세를 얼마든지 올려주겠다는 속셈은 무엇일까요? 전세 올려주면 어때? 내 돈 있는데. 그러나 그 돈은 뭐 집값이 떨어지건 올라건 아무 관계없는 돈이니까 전세는 올려줄 거야. 그러나 집값이 떨어지면 사겠다는 심리를 갖고 있지요. 이번 코로나 때문에 서울 어느 상가는 건물주들이 자발적으로 그 임대료를 20, 30%씩 내려주었다는 이야기 어떻습니까? 바로 경제를 살려야겠다는, 경제가 살아나야 임대료를 받죠. 경제가 폭망하면 임대료 떼먹고 도망가는 사람이 많을 거 아닙니까? 못 내니까요. 그럼 너 죽고 나 죽고니까 서로 윈윈하라는 거예요. 야, 이런 때는 임대료 싸게 줄 테니까 해라. 아, 좋은 현상입니다. 저의 생각 같아서는요, 20, 30%가 아니라 요즘 같아서는요, 70%는 깎아줘야 돼요. 그래야 소상공인업자들이 살아납니다. 이렇게 되다가는 정말 기초 소상공인마저 무너지면 우리는 걷잡을 수 없는 그런 일이 돼요. 이 표를 한번 보세요.
비비님들, <clears throat> 이 표는요, 짙은 파란색 서울, 경기, 경남, 광주, 대전. 이것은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. 주택산업연구원에서 이야기한 전국 입주 경기 실사지수예요. 만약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요 지역에 아파트를 짓거나 아파트가 빈 그 공실인 아파트가 있으면 사람들이 여기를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에요. 100이면 100을 기준으로. 그 경기도에는 예를 들어서 저렇게만 하면 100% 다 온다고 봐야죠. 100%. 그쵸? 그 다음에 이걸 이걸로 볼까요? 서울 같은 경우, 이 경기도 서울 같은 이쪽이요. 이쪽하고 여기가 제일 낮은 데가 어디예요? 여기 울산인가요? 전북이네. 요런 데는 아파트 짓지 않죠, 여기다가는. 우리나라에서만. 요즘 저 대전 쪽에 사는데, 요 대전도 아파트 값이 굉장히 올랐어요. 이게 참. 어떤 사람은 좋다고 하는데 이게 좋지 않죠. 우리 집만 올랐나요? 다른 집도 올랐죠? 제가 뭐 이 집 팔고 어디로 갈 것도 아닌데, 사람들은 무조건 올리면 좋아하는 심리가 인간의 심리예요. 우리 집이 1억 올랐으면 다른 데는 1억 5천 올랐어요. 그 올라서 팔아가지고 쓰면 모를까. 더 나쁜 데로 집은 이사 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것을 보더라도 이제 경기가 전체적으로 아파트 전체의 경기를 우리가 이렇게 보시면요. 이 도표를 보시면서 생각을 잘 해보시면 강원도, 전라북도가 이상하게 낮습니다. 그 다음에 서울, 경기도, 경남, 대전, 광주는 그 지역별 그 전망치가 좋다고 이렇게 나온 거예요. 이것은 그 전문업자들이 이야기한 거니까 아마 그렇게 보고요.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보고 분석을 할 것인가, 이것을 잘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앞으로 내 집은 어디에서 사니까 얼마나 오르겠다. 내가 강원도에 살고 있다 그러면 아이, 강원도는 별로 안 오르는구나. 전라북도도 안 오르는구나. 경남 왜 오르지? 여기는 뭐 여러 조건이 많겠죠. 뭐 교통이라든지 뭐가 큰 뭐 혁신 도시가 생긴다든지 하여튼 미래 뭐가 분명히 있는데요. 대전은 사람들이 그래요. 세종시가 나쁘잖아요, 지금. 세종시가 나빠요, 이거. 지금 현재는 이제 77%니까. 그래서 대전 사람들이 세종시 때문에 풍선 효과로 오르지 않는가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건 뭐 오른 것 같기도 하고요. 예, 마칩니다.
보시니까 어때요? 집값은 실제는 주거 복지 차원에서 투기 개념이 아닌 거주 개념이라 말들 합니다. 말은 다 그래요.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. 근본적인 대책이 못 돼요. 주택 투자 수요 억제책을 사용한다 해도 다른 한쪽에서는 뭐 실수요자 우대 정책을 쓴다고 막 발표를 하잖아요. 뭐 지금 정부뿐이었어요. 역대 정부가 다 그런 소리 했죠. 앞으로 실구매자 주의로 하겠다. 그러나 그건 뭐 주택값은 계속 올랐잖아요. 이렇게 되면 정말 은행의 존립도요 흔들리고요. 베네수엘라의 엑소더스가 됩니다. 탈출한단 말이에요. 다른 나라를 못 살고. 장기적으로 볼 땐 오릅니다. 왜요? 서울의 인구 밀도 아까 보셨잖아요. 17,000명. 동경은 6,000명. 뉴욕은 뭐 2,050명? 얼마나 우리나라가 좁은 국토에, 특히 서울이라는 데 인구의 그 1,100만 정도가 사니 그럴 수밖에 없을 거예요. 쉽게 말씀드리면 수도권 그리고 세종시 등등의 부동산을 구입해 놓으시면 15년 후에는 30%는 반드시 올릴 것 같아요. 제 분석입니다. 반대로 세계 경제와 한국 경제가 급속도로 나빠지면요, 진짜 하우스 푸어로 막 전락돼가지고 베네수엘라 짝 나죠. 잘못하면요. 이렇게 계시라 믿고 어떻습니까? 오늘 생각을 잘 해보시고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요. 비비님들이 만든 이 나라, 이 강토가 그리 쉽게 무너지겠습니까? 걱정 마세요. 이대로만 잘 사시면 설마 잘 되겠죠. 코로나 이 또한 가리라. 이렇게 말씀드리고 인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